안녕하세요, 후니입니다. 오늘은 뜨겁긴 하나 <laughs> 그렇게 많이 습하진 않네요. 오늘 세종으로 견습하러 갑니다. 자주 가서 해야 되는데 노선 익히는 게 일인데 자주 못 가서 미치겠습니다. 빨리 이사를 해야 될 텐데 <laughs> 걱정입니다. 빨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와, 출발한 지 5분도 안 됐다. 벌써 막히냐. 씨. 월요일 아침입니다. <laughs> 벌써부터 차가 많이 막히네요. 피곤하니까 <laughs> 비타민C. 오창 휴게소 들렸습니다. 현재 차량 외부 온도는 38도. <laughs> 와, 오늘은 얼마큼 뜨거워지려고 이러냐. 차들도 많다. 다시 출발하겠습니다. 가시죠. 도착했습니다. 너무 일찍 왔나? 1시부터 교육인데 지금 도착 시간 12시 16분입니다. 막힐까봐 조금 일찍 출발을 했는데 아무도 없네요. <laughs> 차에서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직접 운전도 하고 길 익히는 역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학교를 보고 거기에 되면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와, 땀봐. <laughs> 날씨가 미쳤습니다. <laughs> 아, 1일차 견습은 끝났는데 와, 어렵네요. 내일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마무리하고 집에 운전 조심해서 잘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후니입니다. 오늘 2일차입니다. 아침부터 덥네요. 오늘도 견습 받으러 갑니다. 차가 얼마나 또 막힐련지 1시간 40분 걸리네요. 다녀오겠습니다. 출발한 지 10분도 안 된 것 같은데 또 막혀. 큰일 났다. 차가 왜 이렇게 막히냐. 도착했습니다. 오늘은 어제보다 한 12분 늦게 왔는데도 오늘도 제가 1등이네요. 아무도 와있지 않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제대로 길을 좀 보고 잘 익혀야 되는, 2번 노선, 3번 노선이 너무 길다 보니까 막 3시간, 4시간짜리라. 와, 견습 잘 하고 오겠습니다.
조합장님, 저 이거 프린터 하나 구해주신다고.
조금 신호 걸리면.
네, 천천히 주세요.
우와, 날씨가 미쳤습니다. 미쳤다고 할 정도로 무지하게 뜨겁습니다. 견습, 실습 다 마치고 왔고요. 아직은 정확히 다 익히진 못했는데 이미지 트레이닝 하면서 길찾기 이런 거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도 엄청 고생했습니다. 뜨거워서 땀을 너무 흘렸네요. 다시 이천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이따 봐요. 후니입니다. 다음 날입니다. <laughs> 어저께 도착해서 촬영을 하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배터리도 없었고 메모리도 용량이 거의 꽉 차서 못 찍었습니다. <laughs> 이틀 동안 견습 잘 받았고요. 근데 지금 중요한 부분은 이사를 빨리 해야 됩니다. <laughs> 세입자가 빨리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. 댓글에 가위를 현관에다가 걸어놓으면 좋다고 하셔서 그것도 미신이긴 하나 혹시 하는 마음에, 그것도 인터넷 찾아보니까 어떤 분들은 걸어놨다, 똑바로 놨다, 뭐 이렇게 뭐 세워서 걸어놨다 등등 많더라고요. 근데 효과를 보신 분들 후기들 보면 그걸 걸어 놨을 때 집 보러 온 사람이 아, 이 집 안 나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보이게 하지 말고 그냥 신발장이나 현관 옆에 그런데 안쪽에 그냥 세워서 잘 놔라 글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보고 저도 <laughs> 가위 사다가 신발장 안에다가 구석에다가 세워놨습니다. 간절한 마음인데 빨리 집이 나가서 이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제도 전무님을 뵀는데 전무님이 첫 마디가 이사했어요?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우선 잘 다녀왔고요. 시내버스를 운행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대부분이 모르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노선이 있습니다. 노선은 버스 회사하고 그 다음에 시에서 이제 만드는 노선이고, 이용하시는 시민분들께서 필요로 한 곳으로 라인을 그리는 거예요. 기존에 있던 노선이면 노선대로 움직이는 버스를 타고 계속 익히면 참 수월해요. 근데 처음 스타트하는 업체고 그려진 노선을 새로 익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주 가서 타보고 익히고 제 차로도 또 다녀보고 해야 되는데 그걸 전혀 못하고 있었어요. 한 4번 다녀온 것 같은데 그거 갖다가는 택도 없을 것 같고, 빨리 이사를 해서 뭐 밤이던 낮이던 제 차를 가지고 계속 노선을 움직여 보고 정류장 위치도 확인하고 다 머릿속에 입력을 해야 되는데, 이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. 자, 이틀 동안에 노선 견습, 실습 전부 다 하고 왔습니다. 만족스럽진 못하지만 요즘 참 많이 덥고 뜨겁고 불쾌지수가 높은 계절입니다. 말복도 지나고 여름이 한풀 꺾이기 시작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선선한 바람도 불 거고 조금만 견딥시다. <laughs> 기분 좋게 만드는 건 자기 생각인 것 같아요. 오늘 하루도 기분 좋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훈이었습니다.